가장 중요한 미덕은 인내심.
에어컨이 없어서 그러냐고. 도대체 에어컨 있으면 얼마나 더 잘해지는 거야. 에어컨이 없는 이런 핸디캡 플레이가 이 정도면 지금 에어컨이 있으면 지금 말이 안 되잖음. 아, 진짜 죽어버리겠네. 오른쪽 채광 사상자. 아쉽다. 아, 근데 덱을 아까 처음에 짰을 때 말했지만 좀 잘 짠 것 같다고 말은 했잖아. 근데 이 정도는 아닌데. 그러니까 덱을 잘 짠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는 아니란 말이지. 약간은 뻥 파워가 있다. 어우, 안 돼. 아, 펩시입니다. 펩시. 여러분 안전합니다. 펩시는 안전합니다. 아니 동삼삼 개세네. 아 진짜 이만화에 채광사상자만 하나 딱 있었어도. 아. 던님 쿠팡에서 펩시 제로 살려고 하는데 뚱캔이 좋나요? 오백 밀리리터 페트가 좋나요? 평소에 일단 콜라를 한 번에 어느 정도 마시는지를 보세요. 하나를 좀 오래 마신다 그러면은 페트병이 좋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캔이 그래도 펩시 제로 맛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서곡 연주를 시작한다.
개인적으로 저는 저쪽으로 선호하긴 합니다. 흑마 그냥 여기서 명치 달릴 것 같지 않나요? 그렇긴 해요.
거참 고맙구나. 화염이 터져나온다.
아, 영능이랑 그냥 이걸로 딱딱 정리했어야 됐나? 근데 시체 개수가 부족해가지고, 아 이게 진짜 딱 이마나 플레이 하나가 없어가지고 아쉽다. 그러니까 이런 매치가 이제 서로 플레이가 하나라도 비면 아쉬워지는 건데. 아쉬운 거지. 요들러를 쓸 애가 없는데. 뽑을 수는 있는데 요들러를 쓸 애가 있어야 의미가 있지. 이것도 좀 애매해. 해보니까 아까처럼 그러니까 한 장 정도 타이밍이 나올 땐 좋은데 그냥 아예 빼버릴까? 이게 양꾼 매치업은 좋은데 나머지 매치업이 좀 애매하단 말이지. 허물도 있어서 빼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죠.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드르드드르드. 이마나를 꼭 찾아. 아 진짜 너무해. 아, 와 진짜 다행이다. 화장에서 나온 전함 두 번 모그레인 어떤 거예요? 캬, 나오면 개맛있겠다. 진짜 나오면 맛돌이지. 아 이거 엄청난 상성 매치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제가 영혼강탈자 두 개 시체 폭발까지 있어서 타이밍만 맞추면은 웬만하면 상성에서 먹고 들어간다. 오! 좋은데? 전함 두 번 좋은데? 전함 두 번이 다른 데서 나왔네. 모그레인도 빨리 나왔고.
꿈은 이루어진다.
깨세라? 깨세라만 나오면 정말 좋은데. 와 진짜 왜 그러는지.
이거 방금 움직였어?
무슨 문제 있나요? 무슨 문제 있나요?
모면 삼 호 두 개 갑니다. 겁나 셉니다 진짜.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근데 또 퀘스트는 참 빨리 깼네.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은 없는걸?
해보죠.
꿈은
이득 교환은 해줘야 돼요. 왜냐? 이번 오마나가 그 오아시스 정령이 딱 나올 만한 턴이라서 굳이 얘가 삼, 오인 게 스탯이 메리트는 없을 수 있거든. 물론 그 고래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저거니까.
힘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
얘는 뭐 전혀 상관없죠.
필드 자체는 잘 먹었다. 문제는 칠마나 때 드럼을 막을 카드가 없다. 봐야 알겠는데. 어우, 나왔다.
죽은 다음에야 진정한 시험에 들게 되네.
전장으로! 전장으로!
해보죠.
거의 끝났는디? 이러면은 드럼? 드럼 아니면 그 나무정령 이거. 얘가 나오면 오히려
죽음보다 더한 갈증, 날 부르는 노래가 들려. 죽음보다 더한 날 부르는 노래가 들려.
해보죠.
킬가. 아, 계산 잘못한 줄? 큰일 날 뻔? 빰빠라바. 왜? 왜 잘했는데 내쫓아. 아, 나 진짜. 아, 살고 싶어. 제발. 어? 나쁘잖아. 아, 애매해. 아, 애매해. 아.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아. 아, 이거 시체 폭발 한 개만 있었어도 살만했는데. 시체 폭발이 없네. <laughs> 아, 진짜 초장기전 보면 킬제덴이고 적당히 쇼부 볼 거면 스톰 부른데.
우주선 많이 참아줬다. 잘 가라. 그냥 꺼져버려. 그냥 우주선 다 꺼져버려. 씨. 우주선 빼고 질식도 빼요. 그냥 다 필요 없어. 씨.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오, 나이스. 채광 사상자 좋고요. 어, 그래? 모그 잘 짜면은 잘 이길 것 같은데. 모그는 근데 그니까 나머지 카드가 좀 중요하긴 한 것 같아서. 주술사가 십 승에 있나요? 어, 궁금하긴 하네요.
이것도 뚫어보시지.
얼마나 대단한 덱을 짜온 건지.
전장으로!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먼저 내봐. 어우, 야, 방금 또 마우스 뭐야? 어, 뭐지? 잠깐만, 마우스 배터리 없나? 어, 잠깐만, 배터리 없어서인가?
이제 네 피를 바쳐라.
마우스도 더워서 그런 거 아니냐고? 야, 마우스는 <laughs> 더위가 뭔 상관이야?
하나 둘 모여.
개웃. 이 자식도 더위 타?
덩치는 건재하다.
에어컨을 틀어줬어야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도 못 트는 에어컨을 어떻게 틀어줘. 어? 이걸 썼다는 말인 즉슨 진화를 시키지 않겠다인가요? 이야, 아니 주술사 플레이 재밌네. 다른 선택지는 보이지 않아요.
폭탄의 각오.
전장으로!
행운을 빌어. 전장으로.
던님 찾아서 용산 베이스 갔는데 뒷모습만 보고 그냥 가시더라. 아, 안타까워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용산 거기 뭐 거기도 다 이제 저거 하고 계시고 뭐야 일하고 계신 분들이고
그것도 나한텐 세 개나 있다.
찾아와 주신 건 좋은데 좀 거기서 뭘 하기는 그랬기 때문에.
행운을 빌어.
좋은데? 정리 잘했는데? 스톤브루는 애매하다 싶으면 십마나 때 던져주는 게 좋다. 십마나 때 전사가 나오면 스톤브루 던지고 바로 죽음의 이빨 찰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빨리 변신할 이유는 없다. 다음에 던님 보면 포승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아니 뭘 또 그렇게까지. 고맙습니다. 음, 음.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아, 바바바바바. 깡 하는 게 낫지 않았나요? 인정. 인정, 인정. 던님 풀 영상 덕에 요즘 월급 루팡 길게 할 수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그런 흉악한 그거를. 개 좋은데? 개 좋은데? 조립 로봇을 심지어 두 개를 낼 수 있다는 거임. 한 턴에. 과연? 음... 뭔데 저렇게 고민을 또 하신대. 퀘스트 법사 사라졌나요? 어, 뭐 제가 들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퀘스트 법사 관련해서. 뭐 사라졌다는 얘긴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와, 뭐야? 뭐가 저렇게 많아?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저 새끼용을 몇 개를 고른 거야? 저게 좋은가 보네. 저녁 식사로 냉면이나 시원한 거 어떠신가요? 하, 그냥 빨리 잘라고요. 그냥 빨리 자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이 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 어제도 졸라 일찍 잤어. 일어나 있어봐야 뭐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아니 없네.
개고수네 그냥. 과부하 삼? 이? 과부하 이?
저는 제 최고의 조수랍니다.
너 때문에 망했어.
아, 자, 막아봐, 막아봐. 이거 뭐 쉬워? 이거 주술사가 팔 마나로 막기 쉽지 않아. 유성 폭풍 써도 이 마나 가지고 뭐 할 수 있는데. 뭐야. 나가이!
잠자고 있었거늘.
나가이! 아, 아, 또 십일 승 이 패까지 와버렸다.
감기 걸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아, 결국은 여기까지 오면 마지막에 만나는 건 마법사구만. 돈가스 연육기냐고. 뭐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 마취 안 해주나요? 아, 마취 한 거예요. 마취를, 그러니까 크림으로 해서 마취를 하는 편이고.
내, 내 엄니가 계속 떠, 떠, 떨려.
음. 아, 인중 존나 아프지. 받아보셨구나. 그 인중 맞으면 진짜 뒤져요. 근데 입술 한번 말아보세요 하더니 인중 들어갈게요 하는데 와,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어우, 나 아직도 소름 돋네. 그거 생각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받는 레이저는 뭐냐 하면, 그냥 이거는 이제 저거보다 이제 부위는 좀 면적은 적은데 이제 타닥타닥 계속 이제 그 저거 마냥 태워요 계속. 그 무슨 오징어 굽는 냄새 나듯이 계속 이게 살짝 살짝 그 타는 그게 있는데, 아, 그것도 장난 아니야. 얼마짜리인가요? 프락셀 사십만 원 줬었는데.
형성.
프락셀 맞았어요. 오늘 맞은 건 프락셀이었고.
죽음보다 더한 갈증. 날 부르는 노래가 들려.
전장으로!
가격은 그대로냐고요? 아, 가격이야 뭐 레이저는 다 횟수마다 또 달라지고 그러니까 가격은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아, 야, 이거를 십일 승 이 패에서 이렇게 져야 된다고?
음, 빛의 힘이 우리와 함께한다.
이거 그거 맞으면 지지다. 종신형 맞으면 지지다. 시술 받고 피부 열 관리 잘해주라 그러지 않나요? 맞아요. 어느 정도 열감 좀 조심하라고 하는데
빛이 함께하기를.
난리 났네. 여기서 뭐 속공 생흡 나오면 그나마 살만한가? 좀 패가 안 좋았다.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그건 또 모르겠네.
궤도 밖으로 날려주마.
찬스 있나? 진짜 아직 모르나? 아직 모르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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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몸에! 몸에! 생기가! 갑자기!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로
뼈 군대여, 쓸어버려라.
저 구슬 아니냐고? 구슬이면 어차피 지금 못 쓰잖아. 근데 나였으면 스톤브루 썼다. 스톤브루 써서 뭐 할 건데. 차라리 모그레인을 내지.
음, 준비. 음, 준비.
아,
준비.
다음 턴에 십 데미지? 아, 모르겠네. 이게 두 개가 체력이 이라서 님들 말대로 이게 투영구슬을 써도 이는 파도가 한 번밖에 안 돼가지고. 어? 어우, 씨, 깜짝이야. 아, 장현재 우승! 이걸 이겨! 야, 이걸 이겨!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진짜로? 이걸 이긴다고? 와, 개지렸다, 진짜로. 와, 이걸 이기네. 와, 미친. 아니, 개지리네. 이걸 이기네. 야, 내가 말했잖아. 와, 그거 피 일에서 살아 돌아왔어. 와. 야, 속공으로 어떻게든 정리해가지고 이걸 돌아오네. 아, 근데 맨날 이거 하면 첫골 안 돼. 아, 그래도 실력 승! 어, 체력 일이 남아도 절대 포기하지 마, 여러분. 화이팅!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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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is dream forever.